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계의 금융운동이 지금 여러 종목으로 퍼졌습니다. GME뿐만 아니라 NAKD, 네이키드 브랜드죠. 네, 네이키드 브랜드도 있고요. BB, 블랙베리, 그리고 ACM인가요? 그 엔터테인먼트, AMC인가요? 엔터테인먼트 회사도 있고요. 몇 가지 회사들이 있는데요. 큰 일이 이제 벌어질 것 같습니다. 현재 그 pre-market이고요. 상황은 그닥 좋지 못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모여가지고 뜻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NAKD 이제 현 상황입니다. 현재 금일 유상증자가 이제 해서 많은 이제 여유, 많은 이제 스톡들이 추가 상장돼서 기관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 금요일 하락장이라고들 흔히 얘기하고요. 그리고 어제 3달러, 5달러 외치던 계획들이 그에 참 못 미쳤습니다. 그리고 이 주식 같은 경우 네이키드 브랜드 그룹 주식 같은 경우에는 게임스톱 주식하고 비교해도 뒤처지지 않을 만큼 많이 오른 편입니다. 그 BB, AMC 뭐 이런 주식들에 비해 블랙베리랑 이 엔터테인먼트 회사인데요. 엔터테인먼트 주식 비해서 이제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어제 유일하게 플러스 수익을 보인 주식입니다. 이렇게 얘네들 판 동학개미 운동이죠. 헤지펀드 공매도 세력과 지금 싸우고 있는 주식입니다. 이런 주식들이 보통 지금 GM이랑 NAKD, 네이키드 브랜드 그룹 같은 경우 공매도 비율이 20%가 넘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 번 확인했을 때는 NAKD가 22.5였는데 어떤 분은 지금 75%가 됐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는데요. 제가 확인한 건 마지막 28일 기준 22.5였던 것 같습니다. 네, 22.5, 28일 기준이고요. GM도 한번 보겠습니다. 32.8이네요. 27일 기준이고요. 여기 보시면 뭐 이런 댓글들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했던 가슴이 웅장해진다. 고맙다. 책이나 보고 해외 테슬라 그런데 가서 하셔. 꼭 주린이들 아래 이래, 주린이들이 이래 월상금화 오일 차트나 볼 줄 아시려나. 돈이 안 아까워졌다. 그리고 유상증자가 어떤 의미냐에 따라 급등락도 납니다. 책 염승환 부장급 마스터가 글 쓰시죠. L리제이라는 이 사람 같은 사람입니다. 그죠? 홀딩만이 답이네요. 근데 이제 노자라는 분이 리, 제이 그렇게 잘하는 놈이 SNDL에 물림 또라이냐. 네, SNDL 주식입니다.
Sunday Growers. 아직 정규장 시작 전이어서 그런지 이 채팅창 올라가는 속도가 어제보다 좀 느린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관심 있는 사람, 그리고 가지고 가는 사람, 그리고 어쩌면 좀 옵저버들도 있을 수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지금 1400명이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제 한 2배 정도 숫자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오늘 조금 사람들이 좀 빠져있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만 아직 정규장 시작을 안 했으니까요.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2021년 1월 29일입니다. 지금 미국에서 일반 사람들이 헤지펀드 회사를 대상으로 주식을 매수하면서 부담을 주고 그리고 이제 만기일까지 이제 내일이죠. 내일 얘네들에게 이제 크게 한방 먹이려고 지금 굉장히 주식 매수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지금 GME 게임스톱 주식 외에도 NAKD 주식도 굉장히 많이 사고 있었는데 오늘 거래량이 1 billion이 넘었습니다. 이곳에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뭐 여기 해외에서도 와서 이 주식을 계속 사고 있고요. 그리고 어마어마한 지금 움직임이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GME 주식하고 뭐 블랙베리 그리고 노키아, AMC 엔터테인먼트들은 좀 오늘 좀 주가가 조금 빠졌는데요. 네, NAKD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계속 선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거래량이 2 billion이었고요. 오늘은 지금 이제 1 billion을 넘어서 얼마나 이렇게 더 거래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